와, 이야, 이야, 우와. 제가 항상 이 트럭 영상을 찍으러 다니지만 진짜 이 차는 실물로 본다는 그 자체가 좀 감동적인 차입니다. V8 팔 기통. 엔진이 팔 기통이란 말이죠. 기존 육오공에서 마력이 좀 더 올랐습니다. 육육공 에스로 육백육십 마력, 스카니아의 육백육십 마력의 팔 기통. 더 이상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이게 이 차를 실제로 보는 이 웅장함이 이 화면에 다 안 담깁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V8 남자라면 누구나 타고 싶은 거죠. 이 V8 뭐 저도 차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이 팔 기통 엔진이 우리 영업용과 일반 승용차를 비교할 수는 없지만 이 팔 기통이라 하면 비엠더블유로 치면 뭐 M 시리즈, 벤츠로 치면은 육십삼 에이엠지 같은 이런 차들, 그런데 들어가는 게 이 팔 기통입니다. 실제로 이 육육공 팔 기통 같은 경우는 누구나가 차를 살 때 한 번씩 고민을 할 겁니다. 아, 한번 이제 견적 내보지, 견적을 내보지만 거기서 현실의 벽에 부딪혀 버린다는 거. 거기서 이제 끝나는 거지. 차값과 유지비. 요즘같이 또 이런 불경기에는 현실의 벽에 부딪혀서 감히 탈 수 없는 차량입니다. 야, 공차 중량이 많이 줄었는데? 야, 이거 마음에 든다. 우리가 화물차가 물론 무거운 짐을 싣기 위해서 있는 차가 화물차지만 이 몇백 킬로가 상당히 큽니다. 이십 톤이 넘는 짐을 실을 때 이 몇백 킬로 때문에 우리 고속도로 진입할 때 그 빨래판에서 울고 안 울고 이런 차이가 있거든요. 운다고 표현하거든. 과적을 하면 고속도로 들어갈 때 막 삐삐삐삐 울어. 스카니아는 항상 볼 때마다 느끼는데 차가 넓고 높아 보여. 그러니까 뭔가 차가 좀 떠바리가 커 보여. 이게 무슨 색이라고 해야 될까? 약간 그 회색이라고 볼 수도 있고 어, 실버 뭐 은색이라고 볼 수도 있겠네. 외관에서 특별하게 바뀐 건 없는 것 같아요. 외관은 크게 달라진 게 없지만 또 몇 가지 달라진 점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여기 보면 이 연료 탱크에 고압 펌프가 원래는 안에 있었는데 이 고압 펌프가 밖으로 나왔고, 우리 저기 쳐다보면 이제 미션, 미션이 좀 더 좋아져서 바뀌었고, 여기 보면 무시동 에어컨 실외기 같은 게 있었는데 이게 여기서 앞으로 갔어요. 앞으로. 이쪽으로. 앞으로. 여기로. 여기로 들어왔어요. 기존에 이제 요만하던 게 이렇게 커지면서 이 스카니아의 무시동 에어컨이 조금 더 시원해졌다고 합니다. 사실 조금 아쉬운 부분은 있었거든요. 우리가 뭐 노멀 모드, 파워 모드 이렇게 있는데 파워 모드로 해야 시원한데 노멀 모드에서는 조금 그 덜 시원한 느낌. 사실 나는 올해 내가 이제 싸제 에어컨을 장착하려고 했으니까, 왜냐면 파워 모드는 전기가 너무 많이 묵고 그냥 일반 모드로 쓰기에는 이제 너무 시원하지가 않으니까 싸제 에어컨을 달려고 했는데, 일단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어 이게 이제 위치를 이쪽으로 옮기면서 이제 훨씬 이게 커졌기 때문에 무시동 에어컨이 훨씬 시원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바뀐 거 한 가지 더, 측면 센서도 센서 등을 안에서 끄고 켤 수 있는 기능이 생겼다고 해요. 그 다음에 요 이축 대우, 대우도 좀 바뀌었다고 합니다. 원래 우리 차량들에 보면 이게 좀 이렇게 길쭉하게 튀어나와 가지고 그렇게 돼 있었는데 이제 그게 깎이고 대우가 이렇게 바뀌었어요. 이제 이렇게 바뀐 거를 설명할 때 어떤 게 바뀌었는지 뭐가 좋아졌는지 기존 거하고 다른 게 뭔지 이런 걸 제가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데 그런 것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바뀌었어요, 이렇게. 어. 크로네 샤시도 뭐 나중에 제가 이 샤시만 놓고 좀 정확하게 샤시를 한번 촬영할 계획인데 샤시가 보강이 많이 됐습니다. 보강이 이런 게 이런 부분들이 딱 보강이 많이 돼서 이제 수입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꼭 필요한 거거든요, 이거는. 우리 막 콤바인하고 이러면 뒷집만 막 무거운 거 싣고 앞집만 무거운 거 싣고 이랬을 때 우리 다들 느끼시잖아요. 막 소리 나는 거, 막 뚝뚝 끊어지는 소리 나면서 그게 뭐 뭐라더라, 뭐 후레임이 흘리면서 나는 소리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보강은 꼭 필요합니다. 보니까 튼튼하게 보강을 좀 많이 해놨어요. 공구함도 진짜 크네. 와, 이거 뭐고 크론에서 주는 거가 이거. 이게 카타기가, 와, 이 카타기 엄청 커요. 와. 이런 거는 힘 얼마 안 줘도 실 바로 잘리뿌겠네. 공구통이 엄청 큽니다. 이 크로네에 달린 이 모든 등들이 전부 다 전부 다 허가가 돼서 들어오기 때문에 법적으로 문제가 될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 샤시 같은 거 보면 솔직히 등화류 이런 것 때문에 단속이나 뭐 이런 거 한 번씩 걸리고 하는데, 우리 크로네 샤시 같은 경우는 이런 모든 등들이 전부 다 합법적인 허가가 다 나온 등들입니다. 이게 저도 이 비피더블유 허브를 쓰고 있지만 좋습니다. 저도 지금 벌써 한 삼, 사십만 정도 탔는데 전혀 문제 없어요. 한여름에 타도 이 허브 그렇게 열도 안 받고. 야, 이것도 다 크로네에서 나오네. 이거 한 개 들고 가볼까? 이거 그거 알지? 이렇게 다 갖고 가는 것보다 한 개 딱 들고 가보는 게 더 짜증나는 거. 이게 완전 파란색도 아니고 그렇다고 무슨 뭐 남색도 아닌 것이 영어로 표현하자면 약간 네이비색 정도 되겠네. 이 원래 크로네 샤시에는 이래 큰 백이 들어갔는지 모르겠는데 백이 엄청 크네요. 엄청 넓어. 이렇게 그러니까 이 두께가 둘레가 엄청 넓어. 한 개가 엄청 크기 때문에 좀 안정적일 것 같습니다. 보니까 백에도 다 이제 그 에어 차단하는 거를 다 달아놓고 했네. 두말할 거 없는 샤시죠, 이 샤시는. 아니 뭐가 다 큼직큼직해졌네. 예전에 봤을 때 이것도 이거 뭐 어째 여는 기고, 아 이것도 열쇠가 또 생겼네. 잠글 수 있네. 빗자루 같은 거 넣으라고 이게 있었는데 조그맣게 있었는데 이것도 엄청 커졌네. 크로네 샤시는 더 보지 말자. 나중에 제가 딱 샤시만 놓고 이 크로네 샤시를 또 한번 볼 거기 때문에 지금은 그냥 뭐 그냥 지나갈게요. 자, 또 우리 팔기통 실내 한번 봅시다. 실내. 이 스카니아 같은 경우는 차주의 지문을 인식을 합니다. 여기 보면은 이렇게 손을 대고 인식이 돼야 문이 열립니다. 자, 그냥 헛소리고요. 이 스카니아가 내가 볼 때 화물차 중에 문 열고 닫는 감성이 최고 좋아. 탁 이렇게 닫을 때도 무슨 승용차 문 닫는 느낌이야. 딱 소리가 안 나잖아. 소리가. 어, 소리가 안 나잖아. 봐봐, 소리가 탁 이렇게 닫힌다고. 이 팔기통을 올라가는 이 마음, 저도 지금 이 육오공을 타고 있지만 맨날 차에 올라갈 때마다 설레입니다. 이게 이 차는 실내를 보기 전에 엔진 소리부터 들어봐야 돼. 자, 시동 건다. 으르렁 한다. 놀라지 마라.
간다, 호랑이 울음소리. 어?
하하하.
어떻노? 이게 제가 주워 듣기로는 팔 기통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이 엔진 자체가 V 엔진이라서 그렇답니다. V 엔진들은 이렇게 막 왕왕왕 거린답니다. 차 소리 자체가. 근데 뭐 현재는 이제 이 뭐 V 엔진 들어간 게 우리 스카니아 이 육육공 이 팔 기통이니까 그냥 팔 기통 소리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실내는 진짜 변한 건 없어요. 아, 이 테이블 좋네. 스카니아는 대시보드가 좀 밑으로 깎여 있어 가지고 여기 뭘 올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테이블이 딱 있으면 이래 봐라, 이래 딱 하니까 좋네. 크게 시야에 가리지도 않고. 사실 실내 같은 경우도 저는 개인적으로 이 스카니아를 따라올 감성은 없습니다. 봐봐, 이 실내도 지금도 제가 시동을 걸어 놓고 타고 있는데 아까 밖에서 말씀드렸듯이 엔진이 조금 이제 이 V eight 엔진이 조금 진동과 소음이 있는 편인데 실내에 타면 조용해요. 시동이 지금 걸어 놓은 줄 알겠나?
어, 나 잘 모르겠는데.
자, 여기 보면 수납장, 수납장, 모든 차 공통이죠. 수납장. 여기가 냉장고입니다. 스카니아가, 제가 스카니아를 타고 있지만 냉장고가 좀 불편해요. 어? 어? 야, 이거 왜 고정되노?
자기는 고정 안 되나?
안 되지. 와, 이거 바뀌었네. 고정이 된다고? 제가 방금 말하려던 이 냉장고의 불편함이 뭐였냐면, 우리 운전을 하다가도 물을 먹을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고정이 안 돼. 그 내 지금 포즈 보이지? 이게 습관이 된 거야.
어, 항상 잡고.
이걸로 잡고 이걸로 잡고 이렇게 꺼낸단 말이야. 그러면 이게 계속 내려와 이렇게. 그게 불편해. 위험하기도 하고. 그래서 냉장고에서 뭘 꺼내려면 항상 차를 세우고 꺼냈었단 말이야. 근데 이게 이제, 이제 딱, 아, 안 돼. 좀 어설퍼. 이게 좀 불편해. 그리고 차를 좀 타다 보면 여기서 막 소리가 막, 하, 이거를 왜 이렇게 좀 어설프게 만들어 놨을까 하는 나는 아쉬움이 좀 있어. 이게 옆에 보면 이래 레일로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를 왜 이렇게 어설프게 만들어 놨을까 하는 그런 진짜 큰 아쉬움이 있습니다. 살짝만 건드려도 좀 흔들리잖아. 좋다, 차 좋다, 차 좋아. 한 바퀴 돌아볼까?
와, 부드러워, 자기야.
부드럽지?
어,
핸들도 이것도 엄청나거든. 이거 가볍지?
가벼워 보인다.
핸들도 엄청 가벼워요. 우리 뭐 진짜 손가락 한 개로 이렇게 돌아갈 만큼. 저 막 힘주고 있는 거 아니거든요. 진짜 이렇게 돌아가요. 이렇게 손가락 한 개로. 야, 핸들도 조금 더 부드러워진 것 같기도 하고, 이 전자핸들이. 핸들도 이거 전자핸들 타다가 다른 거 타보니까 와, 진짜 이 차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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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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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god.
차에 기스나면 바로 인수다 이거. 그리고 제가 진짜 많은 차량을 타봤지만 이 스카니아의 에어서스 감성은 그 어떤 차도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 이 정도면 뭐 세단이지 뭐. 야, 진짜 요즘 차들 안에 다 넓고 좋지만 이 실내 크기도 스카니아만큼 넓고 높고 편한 차가 또 없습니다. 이 공구함마저도 제가 지금까지 진짜 많은 차들 리뷰했지만 거의 뭐 독보적인 크기예요. 독보적인 크기. 저 같은 경우는 이 차를 타면서 여기 비었고 여기 비었고 여기만 쓰고 있고 여기 서류 넣어놨고 여기 전자레인지 넣어놨고 막 이 차도 전자레인지 있지. 여기는 뭐 넣은 거 없고 끝입니다. 이 다 쓸 게 없어요. 어떤 사람 스카니아 타는 사람들 보니까 요거 열어가지고 아침에 이불 개가지고 이불 집어넣더라고. 그 정도로 커 이게. 이게 제가 키가 제가 키가 백팔십일이거든요. 제가 이렇게 손 뻗어서 기지개를 펴도 될 정도의 그런 높이에요. 밑에서 봐도 높은데 올라와서도 내가 손을 이렇게 뻗을 수 있는 정도니까 이 차가 얼마나 높다는 거겠습니까? 그리고 중요한 거는 침대 칸도 넓은데 잘 때 또 침대를 더 넓게 이렇게 더 넓게 할 수가 있어요. 그 엄청 넓은 거죠. 봐봐, 봐봐. 엄청 넓죠? 침대를 또 늘렸다가 이렇게 줄일 수가 있습니다. 솔직하게 스카니아의 이 뒤에 침대 칸의 편의 기능은 조금 아쉬운 편이거든요. 여기에 좀 창문도 올리고 내릴 수 있고 문도 잠그고 열 수 있는 이런 기능들이 좀 추가가 됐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그런 게 없는 점들이 조금 아쉽습니다. 그리고 스카니아는 이쪽에 침대 쪽에 시가잭이 없어요. 요, 요 밑에 여기 이제 십이 볼트짜리 여기 요거 하나 있어요. 십사 볼트도 좀 놔두고 이러면 좋을 낀데, 그래서 뭔가 조금 아쉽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입장에서. 근데 중요한 거는 다 필요 없다. 시가잭이 없어도 되고 뭐 식탁이 없어도 되고 냉장고가 없어도 되고 다 없어도 돼요. 그냥 차 자체가 일 등입니다. 일 등. 이 차는 진짜 힘쓰는 거 보면 놀라실 거예요. 저도 이 차를 타고 있지만 진짜 우리나라 어딜 가도 짐을 몇 톤을 실어도 이 차는 오르막이 없는 차입니다. 엄청난 차라 봐야죠.